네, 여기 우리 천안 1, 2는 상수원 보호구역 제1권역으로서 전부 상수도를 먹지 않고 지하수를 먹는 지역으로서 청정 자연을 자랑할 수 있는 청정 지역이에요. 그리고 모든 동식물이 전부 여기 수도작을 하는데 친환경 사업을 해요. 그래서 거기 우리 주민들이 이 태양광 발전소를 대량으로 한 3만 5천 평 부지에 한 7, 8천 평 이상의 태양광 발전소를 하게 되면은 우리 건강은 해치는 거는 말할 것도 없고, 우리 생활 주거권 옆에 뭐 4, 50m 이내의 집들 전부 엄청난 그 타격을 받고 있어요. 그 원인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지하수를 먹기 때문에, 농약을 쓰지 않기 때문에 이 철새 도래지로서 그 희귀동물 여기가 많이 이렇게 생존하고 있죠. 서식하고 있습니다. 도래지로서 아주 효과가 크고요. 그래서 여기 상수원 보호구역 제1권역에 우리 주민들이 아주 많은 고통을 받고 피해를 보고 있는데, 또 두 번째 이 상수원 보호구역에 이 태양광 발전소가 들어오면은 이중 고통을 받기 때문에 재산권은 물론 우리 건강에까지 후손들에게 떳떳이 물려줄 환경을 저버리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지금 죽어도 발을 못 벗고 죽어요. 여기다가 태양광 발전소 들어오게 되면은. 그래서 여러분 주민 여러분들이 밤잠 안 자고 심야 시간만 되게 해놓고 하루에 12, 서너 시간씩 여기서 대기하고 있습니다. 대기하고 있고 전부 제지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 지금 허가 사항에 대해서 어떤 그 절차상의 뭐 적법 절차에 의해서 이루어졌겠지만은 우리에게는 아주 많은 타격을 주기 때문에 이것이 탁상 공론으로서 허가가 나지 않았느냐, 이런 그 환경단체에서도 많이 얘기를 합니다.